아우, 여기 밤 좀 보세요. 아우, 밤이 지금 익어가고 있어요. 아, 여기 공주 시골 동네 구경 왔는데 여러분, 세상에 공주밤 유명하잖아요. 아, 길가에 이렇게 밤나무가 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요. 아, 예쁘죠? 밤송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아, 세상에 밤이 왜 이렇게 크게, 아우, 알도 크다. 아우, 가을에는 이렇게 과실들이 익어가면은 왜 이렇게 이쁜지. 아우, 밤나무 좀 구경하세요. 밤송이 엄청 크죠? 아우, 밤송이가 그냥 주먹만 하네. 주먹만 하네 진짜. 아, 너무 탐스럽고 예쁘다. 애기밤. 밤나무가 이렇게 가는 데마다 이렇게 많이 있네요. 진짜 공주는. 아, 예쁘죠? 보기만 해도 예쁘네 진짜. 아이고. 여기 막 밤송이 막 떨어져 가지고, 아, 여기 밤이 좀 일찍 떨어진 것들인가? 벌어져 가지고 그냥 밤알 뚝뚝 떨어지면은, 아휴, 진짜 탐스럽다. 아이고, 얘 곧 이제 벌어져서 이제 떨어지게 생겼어요, 얘는. 아이고야, 이뻐라. 아, 너무 예쁘죠? 밤 떨어진 거 보세요. 어머, 아우, 세상에.
주인 있는 밤나무기 때문에 주술 수는 없고요. 구경만 하다 갈게요. 아, 너무 탐스럽고 예쁘죠? 아, 너무 예쁘다.